오늘은 음식물과 식생활에 관한 권면 열 번째 시간인데요. 오늘 우리가 생각해 볼 주제는 주저하는 자들에게 보내는 호소라는 어, 말씀으로 선지자께서는 어떻게 우리에게 이 건강개혁을 주저하고 있는 자들에 대해서 호소를 보내고 있는지 말씀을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건전한 원칙을 따르지 못한 것이 하나님의 백성의 역사를 망쳐 놓았다. 건강개혁이 계속해서 퇴보하고 있다. 그 결과 영성이 크게 부족함으로 하나님께서 치욕을 당하신다. 만일 하나님의 백성들이 빛 가운데 행했다면 결코 나타나지 않았을 장벽들이 생겨났다. 이와 같은 큰 기회가 우리에게 주어졌는데 건강개혁에서 세상 사람들이 우리보다 앞서가도록 허락할 것인가? 요즘 보면은 정말 이방인들이 우리보다도 이 마지막 하나님의 이 최후의 경고를 외칠 하나님의 백성들보다도 건강개혁을 더 잘하고 계시는 분들이 참 많더라고요. 보면은 정말 채식을 우리보다 더 잘해요. 어, 그런 분들 보면 좀 많이 각성을 하게 되, 되더라고요. 이미 세상에도 하나님께서는 이제 빛이 다 이제 건강에 대한 빛도 다 주어진 것 같아요. 계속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을 볼 때 많은 견책을 제가 느끼게 됩니다. 우리가 그릇되게 먹음으로 우리의 정신을 경박하게 하고 우리의 재능들을 남용할 것인가? 우리가 이기적인 행습을 따름으로 하나님의 거룩한 율법을 범할 것인가? 우리의 일관성 없는 행동으로 웃음거리가 될 것인가? 우리가 그리스도인 같지 않은 생애를 삶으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형제라 부르시기를 부끄럽게 할 것인가? 오히려 우리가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 마음을 다스리는 그러한 방식으로 살면서 실천적인 복음이 되는 의료 선교 사업을 해야 하지 않겠는가? 그리스도교의 신앙 고백에 무엇이 수반되어야 하는지를 항상 기억하면서 불신자들의 발에 거치는 모든 돌을 제거해야 하지 않겠는가?
그리스도인이라고 공언하면서 거룩하지 못한 정욕을 강화시키는 식욕을 남용하느니 차라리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을 포기하는 것이 훨씬 더 낫다. 하나님께서는 각 교인에게 자기 생애를 남김없이 바쳐서 주님을 요구 섬기라고 호소하신다. 그분은 결정적인 개혁을 요구하신다. 피조물이 다 저주 아래서 탄식하고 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진리로 말미암아 영과 혼과 몸이 거룩해지면서 은혜 안에서 자라날 곳에 자신을 두어야 한다. 그들이 건강을 해하는 온갖 종류의 방종을 끊고 떠날 때 그들은 참된 경건이 무엇인지에 대해 더욱 명료한 식별력을 갖게 될 것이다. 종교적인 경험에 놀라운 변화가 생길 것이다. 오늘 우리가 이 건강개혁을 주저하는 자들에게 선지자께서 어떻게 호소하는지를 읽어보았는데요. 하나님은 결정적인 개혁을 요구하시고 우리가 온갖 종류의 방종을 끊고 떠날 것, 떠날 것을 우리에게 호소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이 저와 하나님의 이 마지막 살아서 구원받을 십사만 사천인이 되기 위한 모든 분들에게 이 말씀이 응하게 되기를 바라며 또 다음 시간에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